휴, 다음 날이 되니 모습이 돌아왔어. 다행이다. 그럼 평소와 같은 교복을 입고 가볼까?
초코송이 333님이 3,000원을 후원하셨습니다. 걍 접어라. 개못.
아니, 이게 뭐야? 또 뿔이 자라고 날개가 자라고 꼬리가 자랐잖아. 근데 학교가 늦었어. 빨리 가야겠다. 어, 누군가를 쳐버렸어. 어떡하지? 경찰이 올 것 같아. 안 돼. 아, 나도 치였어. 근데 막 사람들이 달려. 신고하러. 미친 거 아니야? 다 쏴 죽여버려. 신고하면 죽여버릴 거야. 됐다. 헤헤. 이제 아무도 신고를 안 하겠지? 다 죽어버렸지만 말이야. 될 수 없어. 아, 씨발, 쟤 뭐야. 욕설 논란? 다 죽어. 너, 특히 너. 내가 이렇게 된 건 다 너네 때문이야. 이제 경찰이 올 일은 없겠죠? 하지만 너무 무서우니까 먼저 죽여버릴게요. 이 사람 뭐야? 또 어디가? 선생님이 어디 가시네요? 학교 가는 거겠죠? 다행이다. 선생님도 죽여버릴 뻔? No! 라고 했던 것 같은데 아닌가? 선생님 안녕하세요. 선생님은 이상하게 저를 상대를 해주시네요. 아, Come with me.
오빠님 99,999원을 후원했습니다.
선생님을 데려가도록 할게요. 선생님이 좀 잘생기신 것 같네요.
안돼. 쌤마구멍 내 건데 오빠라고 불러줘.
오빠는 좀 그렇네요. 매니저님 관리 안 했요? 너무 질투가 나니까 전교생이 보는 앞에서 쌤을 꼬셔볼게요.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, 아이 참.
어때요? 훗. 난 이제 쌤이랑 사귀는 여자가 됐어. 이 무시하는 애 따위 필요 없다고. 선생님과 작별을 했어요.
샌즈님이 9천만 원을 후원하셨습니다. 다들 할 말을 잃은.
어, 얘는 남미새가 됐습니다. <laughs> 어쩌지 남미새라고 해. 복수할 거야. 어제만 해도 말도 안 걸어주던 것들이. 어, 근데 난 여전히 볼이 있는데 왜 다들 갑자기 잘 대해주는 거지? 이상하다.